고대해가지고 위로 좀 좀 그 머리에 힘이 없어가지고.
힘없고 부드러운 모발이 면으로 움직일 수 있게 아주 끈끈하게 탄탄하게 뿌리 작업 해주시고 네이프부터 시작합니다. 어머님의 워너비 스타일 위로 위로 수직으로 핀 고정해서 흐르지 않게 고정하고 고정자리 최소화하려면 모발을 고정을 하실 때 끝을 살짝 꼬아주면서 고정을 해주시면 적은 핀 사용으로도 끄떡없이 고정이 되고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가능한 최대 높이로 아랫부분을 끌어올려주고 부족한 볼륨감은 마지막에 피스나 액세서리로 커버업 할 거라서 고정에만 아주 집중해줍니다. 아래쪽 모발 좌우 판넬 사이 벌어지지 않게 핀으로 잘 여며주시고 크라운 모발 내려서 뒷부분 모발이 한 곳으로 모이게끔 한 번 더 핀으로 잘 여며줍니다. 이어투이어는 당연히 토대까지 올 기장이 안 되니까 연결이 잘 되려면 끝처리 아주 가볍게 해서 뒷머리랑 합체. 헤어피스 또한 가능한 가장 높게 부족한 볼륨 채워 어느 각도에서건 실루엣 멋스럽게 마무리해주면 없는 거 만들어내는데 선수인 뉴제이나 필살기 단발 업스타일 끝!